아니 뭐 <laughs> 야, 버스 맛있다. 아, 아 브론즈 삼, 아 좋습니다. 챔피언이나 하나 하나 사볼까?
対戦を確認。
아, 역시 인구가 많은 브론즈 다리에서 랭을 돌려놓고 뭔가 한다는 거는 이거 하고 싶은데? 이거 해도, 해, 해도 되나? 되게 마음속으로 아 이거는 사이퍼가 좋은 맵인데 어디 킬조이를 들어가지고 여기서 플레이를 하려고 하느냐, 우리 팀의 멸망을 이끄는 일 순위다 하면서 눈치를 주고 있는 것 같은 느낌인데 용기가 필요합니다. 이럴 때 난 이거를 할 거라는 강력한 용기, 그 용기에 맞추어서 우리 팀이 조합을 완성했죠. 파랑머리 듀오 좋고요. 오멘도 파란색이네. 남색인가? 보라색? 맞았 자고. 야! 펜다이!
レイナ撃破。
수비를 할 때는 C만 막으면 됩니다.
誰アラームボグレネード。
하나 정도 남길까? 난 여기 있을 건데.
いたよ。ボットがやられた。グレネード展開。解除完了。
어우 야, 오록샷.
C でパーフェクト。さあ、行くよ。
아, 폭탄으로 죽였네. 아, 그러네.
銃はただの道具 だな。
폭탄으로 죽였네. 제트는 폭탄으로 죽었고요.
行く。
그림이 총 맞고 죽었네.
テンポ。
이거 해서 어? 알람보 부숴야지? 총 드는 순간 밑에 폭탄이 터지는 거야.
ア ラームボット 展開。
그리고 여기서 도망치는 동안 여기 하나 더
配置。
들어오냐?
グレネード展開。いたよ。
씨발 얘네 얘네 garage garage.
네, 잡았죠.
敵残りいち名。
相場を倒した。
最後の一人だ。
아, 하나 땄는데 아깝다.
みんな装備に問題ない。
<clears throat> 이렇게 할까?
しっかりボットを戻 すじゃ。
여기서 막자. 사이트 안에서 막아버리자. 잠깐 나와가지고 부수는 거 좀 싸가지 없는데.
アラーム ボット配置。グレネード配置。
C 연막? Garage만 너무 막았나?
킬조이님 그냥 그 garage 두 개까지 마시고 C 한, 하나 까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여기는 또
グレネード配置。
나이스.
뭐야? 잡았네요? 야야야 씨.
動揺しないこと。
스킨 먹겠다고 큰일 날 뻔했네.
絶対装備が。
스탑 이거 여기 이거 위에 까는 게 좋은데 여기.
グレネ ード配置。
여기?
ほら、仕事の時。
어.
야, 근데 내가 이, 일선 유저 아니라 했지. 내가 감시자다. 얘 보니까 벽 뒤에 숨겨서 못 깨게 해야 돼.
グレネード配置。
저번에 좀 진 게 크다.
カウントダウン開始。
말 안 되는데? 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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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가리 올려, 대가리 올려.
위 위 위 위 위 위 위 위 위. 어 뭐해 위. 대가리 올려. 아니 위에 있잖아. 위에
敵残りいち。
위에 있어. 나이스.
이거 이길 이길 판이 아니었던 것 같은데.
兵器 も世界 一だよ。
아니 뭐 이겼으니까.
倒した。
오케이.
生体情報。
오케이. 오퍼를 써볼까? 제가 경쟁에서 오퍼 쓰는 거 정말 싫어하거든요.
グレネアラームボグレネ。じゃあね。
나 오퍼인데?
誰かだよ。そこだよ。
Garage garage garage.
알만해. 바닥에 총이 여러 개 떨어져 있으니까 어질어질하구만. 막아볼까?
え
근데 항상 이 정상적인 플레이를 안 하는 게 중요한 것 같아. 항상 변수를 만들어야 돼.
交代。
일반인입니다.
어디서 많이 들어가는 목소리인데.
그런 소리 한, 한 삼백 번 들은 듯. 항상 아까 C에서 내가 안 나왔잖아.
じゃあ行くよ。
근데 이번에 나오니까 예측을 못한 거지. 그런 의미에서 상대는 지금 A의 존버를 타고 있지 않을까?
弾を当てればいいだ け。はい。スパイク設置。アラームボット配置。グレネード配置。グレネード配置。
천천히 하십시오. Garage 조심.
뒤치 조심하래. 와, 야, 미안.
아, 까비.
아, 이거는 하, 씨.
오딘 다 가자 그냥.
交代。
게임 이기려면 오딘이야.
誰グレあグレネード配置。
가보자. 오케이.
攻守を交代。
하하, 미친놈들이구만. 와, 씨.
형님 우리 공격이 안 돼.
그러면 A에서 요루가 사운드를 내고 글로 몰린다 싶으면은 빠르게 뚫어버리기.
하나 바로 따야 돼. 제트가 C에서 대기 중이야.
오케이.
Nice.
아, 수비는 되는데 공격이 안 된다.
攻守を交代。
자,
천천히 해볼까 우리. 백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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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Nice.
나이스.
Nice.
タレグレアラームボット展開。グレネード配置。リロード。ワンダウン。仕留めた。
B B B B B 채워 B 채워 B야.
아, 냅두지. C설?
スパイクを設置。敵残りいち名。
Last 카포 last 카포 last 카포 카폭이야.
사이트 안에 있다.
아니야 사이트 하나.
나이스.
Nice.
아, 야, 이거를, 아이고야. 고생했다. 진짜, 진짜 고생했다.
형들 수고했어.
아, 야, 오늘 발 뻗고 자겠다, 야.
나 발폭.
아, 이겼다. <laughs> 아, 이겼다.